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유진박이 또다시 사기 피해를 당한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11일 오후 방송된 MBC 스페셜에서는 천재 유진박 사건 보고서 편을 통해 그간 유진박의 근황을 전했는데요. 해당 방송에 따르면 3년 전부터 함께한 유진박 매니저 김모 씨가 유진박이 어머니로부터 상속받은 제주도 부동산 및 출연료 약 5억 원을 횡령했으며 유진박 이름으로 사채 2억 원을 빌렸었다고 하는데요. 유진박의 매니저는 도박광으로 유진박에게 앵벌이까지 시켰다는 충격적인 제보도 이어졌습니다. 매니저의 배신을 전혀 몰랐던 유진박은 제작진의 말을 듣고도 쉽게 믿으려 하지 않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매니저 김모 씨는 과거 1990년대 유진박이 전성기를 누리던 시절 함께했던 매니저로 유진박이 전 소속사 문제로 가장 힘든 시기에 손을 잡아준 가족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이에 유진박은 방송을 통해 과거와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느낌이라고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유진박은 1990년대 줄리아드 음대를 졸업한 천재 바이올리니스트로 팝가수 고 마이클 잭슨 방한 콘서트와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취임식 무대에 오르는 등 큰 사랑을 받았었죠. 하지만 조울증 등을 앓으며 심신쇠약을 보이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고 과거 소속사로부터 폭행과 감금을 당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충격을 안긴 바 있는데요. 팬들까지 나서서 유진박의 재기를 도왔지만 또다시 사기를 당하면서 안타까움이 큽니다. 앞서 서울특별시 장애인인권센터는 지난달 23일 서울 남부지검에 유진박의 현 매니저 김모 씨를 사기와 횡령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고발장인 매니저 K씨가 유진박의 명의로 약 1억 800만 원어치의 사채를 몰래 쓰고 출연료 5억 600만 원을 횡령했다고 적시돼 있는데요. 현재 해당 사건은 서울 강서경찰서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믿었던 매니저에게 연거푸 배신을 당하는 유진박의 안타까운 사연은 대중들을 분노케 했는데요. 팬들은 유진박의 홀로서기를 응원하는 글을 남기며 다시 좋은 무대에서 그를 볼 수 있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